문과라도 안 죄송한 이세계로 감. 판별의 안경에 관해 들었을 때 의문이 들었다. 백작가의 장남이 마법사인데 마도구 하나 만들 돈이 없다는 게 이상했으니까. 알아보니 하이드 화이트 백작은 <clears throat> 알아보니 하이드 화이트 백작은 아들과 거의 의절 상태로 학비 외의 금전적 지원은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프란이 남루한 옷차림으로 다니는 건 본인의 성미 때문이기도 하지만 의복에 대한 지출을 줄여야 할 만큼 지원을 철저히 끄는 부친 때문이기도 했다. 인민의 깃발과 잡은 손을 놓으라는 압력이겠지. 그리고 프란은 결코 그런 압력에 굴할 수 없는 인간이고. 사실 마석 탄환은 값비싼 물건이다. 마석은의 가격은 귀금속 은의 마석은의 가격은 귀금속 은 가격의 딱 백 배이고 에테르를 실어 쓸 수 있도록 가공하는 데에도 상당한 비용이 들어간다. 또 프란은 은원이 확실한 성격이야. 받은 걸 잊을 인간이 아니니 뭐라도 갖다 안겨서라도 빚이든 은혜든 만들어 놓는 게 좋아. 적을 많이 만들었다더니 그만큼 친구도 많이 만들었나 보군. 하긴 태도에 설득력이 있고 진정성이 넘치는 애니까. 이 정도만 할까? 더 써봤자 어차피 최하점일 텐데. 알비온의 글쓰기는 고전 작품을 우아하게 전거로 삼는 걸 중요 평가 지표로 두었다. 그리고 알비온식 작문에 있어서 나의 능력은 영이었다. 그리고 알비온식 작문에 있어서 나의 능력은 영이었다. 탄신년 때 지나친 진입로와 중앙홀은 가장 최근에 정비된 부분인지 산뜻한 퇴신... 그냥 <clears throat> 탄신년 때 지나친 진입로와 중앙홀은 가장 최근에 정비된 부분인지 산뜻한 최신 유행을 따르고 있었지만 외궁 뒤편으로는 여전히 옛 모습을 간직한 건물들이 복잡하게 이어져 있었다. 천년간의 양식이 뒤섞인 기묘한 모습으로. 뭐 고치려야 고칠 수도 없었겠지. 싹 밀고 재건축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네. 뭐 고치려야 고칠 수도 없었겠지. 싹 밀고 재건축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런데 이래서야 겨울에 난방은 되나?
그나저나 언제 도착하는 거지? 거의 한 시간쯤 걸어온 것 같은데 왕세자가 기다리고 있으니 쉬었다 가자고 할 수도 없고 무엇보다 아쉬운 부탁을 하러 가는 처지이니 시종 하나 없는 말 그대로의 독대일 줄은 몰랐는데 부담스러워 뒤지겠네. 그래도 어쩌겠어. 가야지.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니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니 이격부터 켜고 다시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니 이격부터 켜고. 여기가 왕궁 안이 맞나? 외궁 앞 정원엔 나뭇가지 하나 뛰쳐나간 데 없는 주목미로 사이로 웅장한 분수란 조각. 여기가 왕궁 안이 맞나? 외궁 앞 정원엔 나뭇가지 하나 뛰쳐나간 데 없는 주목미로 사이로 웅장한 분수란 조각 웅장한 분수랑 조각상도 있던데 여긴 왜 이렇게 소박해? 별저라더니 건물은 또 어디 있고. 여긴 왜 이렇게 소박해? 별저라더니 건물은 또 어디 있고. 네, 안녕하십니까. 클레이오 아세르 그리고 정진 김, 김정진 역을 맡은 투니버스 십 기 성우 강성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본녹음 때 어, 뭐 프리토크나 이런 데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음, 아주 즐겁게 녹음을 마쳤기 때문에 어, 오늘 하는 녹음만 제가 잘 하면 될 것 같고, 정진이의 역할이 어, 저희가 하는 연기를 좀 더 맛깔나게 살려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정진이가 속마음으로서 좀 잘 표현해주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든 네, 표현이 안 되면 뭐 따로 나를 또 한 번 더 잡죠 뭐. <laughs> 아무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오는 자신 넘치는, 그러니까 외적으로 좀 이렇게 여유가 있어 보이는, 되게 그리고 속은 막 타들어가지만 겉으로는 되게 여유만만하게 말도 잘하고 하잖아요. 기싸움도 막 하고 그런 부분을 좀 매력 포인트로 삼고 싶고, 정진이는 음... 그러게요. 정진이는 좀 저랑 비슷해가지고 매력 포인트랄 게 있나? <laughs> 정진이가 <laughs> 아무래도 어, 또 정진이가 전직이 있으니까 어, 맞춤법이나 이런 부분에 되게 민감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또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어, 싶네요. 저는 고통받지만 아무튼 그렇게 <laughs> 매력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 작중에서 최종 실습 시험이 있는데 여기서 클레오가 아주 멋있게 마법 시연을 펼쳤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내가 보여줄 수 있다면 뭐 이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무엇이든 보여줄 수 있다면. 저는 어찌됐든 좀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인물이다 보니까 좀 더 속물적으로 <laughs> 생각을 하게 된달까? 다이어트라든지 살을 빼게 해주는 거예요. 앞에 딱 그 교수님 계시면은 이게 시, <laughs> 심사위원분 계시면은 제가 뭐 절감 뭐 이런 거 섞어가지고 마법식 섞어가 마법식을 섞어가지고 절감 마법식, 건강 마법식 뭐 이런 거 섞어가지고 이중 발진으로 해가지고 아주 멋있게 멋들어지게 빼주는 거죠. 막 근육도 있고 딸깍으로 <laughs> 아주 그냥 하 하면 이제 싹 차라랑 하면서 변하는 그런 마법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절대 제가 요즘에 어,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요. 네, <laughs> 살 때문에 아주 어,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고 어, 사실 살 때문에 고통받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친구라기보다 사람들이 많잖아요. 또 의도치 않게 살이 찌시는 분도 계시고 어, 약간 그게 병처럼 되시는 분도 계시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걸 딱 시연해주면 정말 난리가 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어떻게 좀 아무쪼록 재밌게 보셨을까요? 네, 메이킹이 저밖에 없는 거죠? 죄송합니다. 풍성했나요? <laughs> 아무쪼록 풍성했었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메이킹이 조금 빈약했다 하다면 뭐 다음 메이킹 때는 좀 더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후줄근하게 입고 왔는데 다음 메이킹 때는 좀 더 신경을 써서 어, 올 것을 약속드리고요. 그리고 <laughs> 항상 하는 말인 것 같은데 어, 저희 어, 문송하남이 출연진들이 다 또래가 비슷해가지고 하면서도 그렇게 압박감을 느끼는 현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번 부도 어, 잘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 들어보지 못했지만 다음 부스도 지금보다 훨씬 재밌지 않을까. 그리고 뭐 얼핏 듣기로는 또 새로운 인물들도 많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다음 편도 많은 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또 지금까지 보내주신 것처럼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그럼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저는 정진이로 분해서 또 어, 힘내서 녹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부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